요즘 경기가 좀 좋다는 그것밖에는 없다고 생각해 봅니다.
최근 음식업계의 안정화인데
의자만 놓고 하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은 서산시의 외교관들입니다. 아, 어떤 외부에서 오시는 손님들이 항상 또 여러분들의 사업장에 가셔서 어, 음식을 들다 보니까 여러분들은 결국 서산시를 알리는 홍보대사 역할을 하시는 분들이거든요. 그리고 외교관 역할을 하시는 분들이나 다름없습니다. 직업에 대한 자신감과 자랑, 긍지, 자부심을 가지시면서 어, 특색 있는 음식 발굴에 노력하시고, 그리고 그 음식이 환영받게 하기 위해서 끊임없는 노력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진행하는 게 참 좋다라는 말씀하셨기 때문에 일반적인 분들이 계시는 분들이 계시고요. 분들이 아니 뭐 아주 특별하게 입으시는지 근데 고객의 반응은 직원분들이
말의 내용이라든지 있습니다.